빠, 빠져. 좀 빠져줘요. 네, 빠, 빠져. 주세요. 천영입니다.
더 숙이 없, 더 숙이 없으면 완전 바보다.
저 오늘 할 거는 아니요.
오메가.
네. 네. 사실은,
하지만 모든
응.
내 눈에 차.
아니요. 아니요.
너 샌눈도만 깔아놨네.
네. 음.
샌눈만 깔아놨네.
갑바, 갑바, 갑바.
야, 이거 네가 했잖아.
네.
스윗이 나오기
자, 코아, 제 갑변님 했고, 이번에. 이거 약간 남자하고,
있어.
예,
보여줘, 보여줘.
아, 아니죠. 사십이 세도 아니야. 삼십 세 이상이에요. 응. 뭐, 좀, 아니요.
어? 아!
전체가 맞전투.
어, 얘 나왔어. 아, 또 얘 나왔어.
아, 틀렸어. 얘 아니에요. 나 사실. 땐. 너 아닌데, 얘 아니야.
아니, 너 나오지 말라고 했지, 너.
틀렸어요. 얘 아니에요.
아, 너 완전 시키잖아. 너 완전 시키잖아, 너.
얘 아니에요.
아, 오지 마, 너 오지 마, 오지 마.
저 전때인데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예. 예.
야, 너 돈 줬다.
예.
나 얘가 돈 줬어.
아니야.
얘가 또 돈 줬어.
응. 좋죠. 예. 그래야지. 예.
왜 나는
우와.
저.
안녕. <laughs>
엄마가 만든
돈 좀 주다 보니까 돈 더 하겠다.
엄마도 아이.
누구였죠? 갑별, 고아, 초초. 이제 세 명 나왔고요. 예. 예.
아니, 나서.
기다려봐.
오.
자, 이제 도티랑 짬뜨 갑니다. 계속 나오네, 이건. 아니요, 해야겠다.
야, 강아지 인형 어디 갔어?
기다려보라니까. 자, 이제 도티 시작하고, 이번 짬뜨. 응.
어떻게 올라가? 친구가
아니, 오빠 나 또 몰래 읽어볼래. 아니.
말을 하면 편하게 해야지.
응.
오빠.
드디어! 음, 그거 아니요.
어, 여기요.
예.
갑니다. 그럼 여기 한번 찾아 올려보세요. 으이샤, 으이샤.
랄랄라, 반짝반짝, 반짝반짝, 나왔어, 나왔어. 저 도티만 빨리 찾읍시다. 도티는 빨리 찾을 수 있을 거야, 아마도. 아니, 왜 안 줘? 아유, 진짜. 헐! 모르겠으니까 형, 오빠 잠깐. 오빠 짱나.
어째 나도.
잠깐만.
아니야.
자, 여러분들 보셨죠? 제가 샌드박스 멤버 여섯 명을 획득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단체 찾았는데?
잠들만 찾으면 돼?
<laughs> 다 찾았어. 그러면 여러분들 샌드박스 여섯 명 획득으로 안녕!